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교통사고 보상 완전 파헤치기 부분 계속 진행하고 있죠. 이 장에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어제는 대인배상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이 무보험차상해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무보험차 상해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요, 앞에 영상 이 장 일, 이 파트 자동차 보험 이 부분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다 알려드렸거든요. 그걸 한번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은 이 무보험차 상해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언제든지 사고 보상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요, 네이버에서 보상과배상 홈페이지를 검색하시면 나오거든요. 직접 문의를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이 가능하니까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부분들이 있나요?
아, 네. 제가 만약에 사고를 당했는데 가해자가 보험이 없다라고 하면은 내가 가입한 무보험차상해로 해야 된다는 것까지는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무보험차상해에는 한도가 없나요?
한도 있어요. 무보험차 상해도 한도가 있습니다. 자, 한도가 없는 거는요, 종합보험에서 대인배상은 한도가 없어요. 그리고 큰 차이가 있습니다. 뭐냐, 종합보험에서 대인배상은요, 약관이 어떻게 나와 있냐면, 만약에 민사소송을 했을 경우 법원에서 지급하라는 금액이 있잖아요.
네.
약관상 지급 기준하고 법원에서 산출하는 금액하고는 달라요. 제가 이거는 예전 영상부터 누누이 설명을 했던 거고, 대인배상, 그러니까 종합보험에 가입돼 있다면 법원에서 얼마를 판결을 받든지 간에 그 돈은 전부 다 자동차 보험에서 준다라는 얘기죠.
네. 음,
근데 이 무보험차 상해에서는요, 약관상 지급 기준으로만 주는 거예요.
네. 네.
쉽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내가 다쳤어요. 내가 다쳤는데 법률상, 그러니까 법원에서 판결받을 수 있는 금액은 일억이에요.
네. 네.
근데 약관상 계산하니까 팔천만 원인 거예요.
네.
근데 상대방이 책임보험만 가입돼 있어요. 그래서 내 무보험차 상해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상대방 책임보험에서 한도가 이천만 원밖에 없네.
음,
그러면은 육천만 원에 대해서는 내 무보험차 상해에서 받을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나머지 이천만 원 있을 거 아니에요. 왜냐? 법원에서 판결받을 수 있는 금액은 이천만 원이잖아요.
네.
이 이천만 원 다시 민사적으로 가해자한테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오늘은 일단 무보험차 상해 부분에 대해서만 얘기를 할 건데요.
네.
아까 책임보험에서 나오는 이천만 원, 근데 약관으로 계산하니까 팔천만 원이에요.
네.
이 육천만 원에 대해서는 무보험차 상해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내 무보험차 상해에서 다 받을 수 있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도에 따라 다르죠. 근데 다행히 무보험차 상해는 거의 대부분의 최소 담보가 일억이에요.
음, 그래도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네요.
네, 근데 그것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일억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삼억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최대 지금 나오는 상품이 제가 알기로는 더 많은 상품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억까지 되는 상품이 있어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무보험차 상해 담보를 일억으로 가입하든 오억으로 가입하든 이 보험료 차이가 얼마 안 납니다.
네, 네,
몇백 원, 많아봐야 몇천 원 차이 나거든요.
음, 네, 네,
일 년에. 그렇기 때문에 이 무보험차 상해 담보도 최대한 설정했는 게 가장 좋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한도는 있다.
음,
그리고 이 한도도 최대한 설정을 해라. 내가 가입할 때.
네,
그 부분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다음 질문은 뭐가 있어요?
음. 아, 네. 그러면은 한도가 정해져 있다는 건데 제가 언뜻 듣기로 배우자도 무보험차상해가 가입돼 있으면은 같이 섞일 수 있다는 걸 들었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제가 보상을 십억 받아야 하는 경우라면은 한도를 합치는 경우도 있나요?
자, 이거를 알아야 됩니다. 무보험차 상해는요, 누가 어떻게 보상을 받을 수 있냐, 이걸 먼저 알아야 되는데요. 일단 무보험차 상해 보상이 되려면요, 자동차 보험이 가입돼 있어야 되겠죠. 근데 내가 꼭 가입 안 돼 있어도 돼요. 내 배우자가 가입돼 있어도 되고, 내 부모님이 가입돼 있어도 되고, 내 자녀가 가입돼 있어도 되고, 내 장인 장모님이 가입돼 있어도 되고, 이런 부분들을 다 확인하셔야 돼요. 내가 굳이 보험이 안 가입돼 있어도 돼요. 그래서 내 직계가족 그리고 내 배우자의 직계가족 거를 전부 다 확인을 해서요, 이게 합칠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하면은 합쳐서 된다라는 얘기죠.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나는 운전을 안 하는데 내가 도로를 가다가 무보험차 상해를 당했어요. 아니면은 내 차가 아닌 차를 가지고 가다가 무보험차 상해에 의해서 내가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러면 굳이 내가 가입이 안 돼 있다 라고 하더라도요, 내 배우자, 내 자녀, 그리고 내 부모, 그리고 배우자의 자녀, 배우자의 부모, 이 한도까지 전부 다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한도가 합이 만약에 오억이다 라고 한다면은 오억이 한도가 되는 거고요. 그 합이 십억이다 라고 한다면은 십억 한도 내에서는 내가 무보험차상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러면 무보험차상해로 그렇게 한도를 많이 해서 지급을 받는다고 하면은 추가적인 손해는 발생하지 않고 충분히 보상이 된다고 보면 되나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무보험차 상해하고요, 대인배상하고 가장 큰 차이는 뭐냐? 무보험차 상해는 약관에서 정해진 내용만 보상합니다. 약관상 지급 기준에 의해서 보상하는 거고, 대인배상, 그러니까 무한이라고 하죠. 아까 수십억이 나와도 대인배상은 보상한다. 대인배상은 법원에서 판결한 금액까지 다 줘요. 근데 무보험차 상해는 약관에서 계산한 금액밖에 안 준다라는 거거든요. 법원에서 산출하는 금액하고 약관 지급 기준하고 다른 게 좀 있어요. 뭐냐? 중간이자 공제 방식도 다르고요. 그리고 소득 산정하는 금액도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법원은 세금 전의 금액을 전부 다 인정하지만 약관에서는 세금을 다 떼고 실제로 받은 금액만 인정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차이 날 수도 있고, 아마 위자료도 다릅니다. 법원에서는 사망했을 때 위자료를 일억으로 책정을 하고요. 약관은 육십오 세 이전이냐 이후냐에 따라서 금액이 법원에 산정하는 금액보다 약관에서 위자료가 작아요. 물론 후유장 위자료도 훨씬 더 차이 나고요. 그래서 위자료 차이 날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약관에서는 간병비가 인정이 안 돼요.
물론 부상간병비라고 해서요, 최대 두 달까지는 인정합니다. 근데 법원에서는 그 기준이 없어요. 의사소견에 따라서 평생 간병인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간병인이 인정되는 거고, 약관에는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무보험차상해가 아무리 가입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런 차이들 때문에 결국은 법원에서 판단하는 금액하고 약관상 지급 기준으로 산정하는 금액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손해에 대해서는 피해자는 너무 억울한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일단 무보험차상해 처리하면요, 내 손해액이 가령 일억이다. 근데 법원에서 산출한 금액으로 계산하니까 삼억이에요. 그러면은 이억의 차액이 발생하잖아요.
네.
이 이억의 차액이 발생하는 부분을 가해자한테 직접 청구하든지 아니면 민사적으로 가해자한테 손해배상 청구를 해서 추가적으로 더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무보험차상해에서 받는 게 끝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아, 네. 그러면은 이제 어느 정도 무보험차상해에 대해서는 이해가 되는 것 같고요.
네.
자기 신체 사고, 자동차 상해 말씀하신 거, 내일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수 있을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이 무보험차상해에 대해서 어느 범위까지 보상을 받을 수 있고 한도는 얼마나 정해져 있고, 그리고 무보험차상해로 받으면 그게 끝이냐 아니면 추가적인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자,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뭐냐면 무보험차상해, 그러니까 상대방이 책임보험이기 때문에 내 무보험차상해로 처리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상대방이 책임보험이면 아까 제가 말했죠. 교통사고 특례법 위반이다. 이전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형사합의를 해야 되는데 이 형사합의한 거는 무보험차상해에서는 무조건 공제되게 돼 있어요. 왜냐? 약관에 정해져 있습니다. 뭐라고 정해져 있냐? 가해자한테 이미 지급받은 금액은 보상하지 않는다라고 정해져 있어요. 자, 이때 유의할 것 뭐냐? 이미 지급받은 금액이거든요. 그렇다면은 무보험차상해로 먼저 받고 가해자하고 형사합의하는 거는 상관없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따로 형사합의 부분에서요, 구체적으로 좀 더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무보험차상해 담보가 뭐냐, 어떻게 보상을 받을 수 있냐, 얼마를 받을 수 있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자, 내일 영상 주제는요, 내가 다친 경우, 내가 단독적으로 사고가 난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내가 다른 차량하고 부딪혔는데 내 과실도 있어요. 그래서 내 과실 부분은 내 보험에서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상대방 과실 부분은 상대방 보험사에 받고 내 과실 부분은 내 보험사에 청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요, 중요한 거는 이거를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고 있고요. 자동차 보험에서 안 챙겨줘요. 그래서 청구 안 하고 그냥 넘어가는 보험금들이 엄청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